안녕하십니까. 유튜브 채널 우석의수석이야기 박영식입니다. 오늘도 여러분들에게 멋진 수석을 소개해드리고자 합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수석은요, 옥동천에서 탐석되어진 폭포석, 산지는 옥동천이고요. 이 돌의 원산지는 중동면입니다. 옥동천 상류로 올라가서 중동면에서부터 출발을 해서 옥동천으로 구르고 각동 쪽으로 유입돼서 하류로 내려가는데요. 제가 이 옥동천에서 이와 같은 폭포석이 산출될 수 있다고 하는 가능성을 팔십 년대 초에 발견을 하고 많은 도전을 했습니다. 그래서 중동면 원산지도 답사를 해보고 하류로 이와 같은 암지를 세심히 살펴보면서 탐석을 하기 시작을 했습니다. 많은 탐석을 하면서 도전을 하면서 이와 같은 이제 폭포석을 탐석하게 됐고 또 여러분들한테 소개를 해드립니다. 이 폭포석의 규격은 장이 이십이 센티미터요, 고가 십사 센티미터입니다. 보시다시피 윗부분 수원에서 굽이쳐 흐르다가 시원하게 쏟아지는 폭포, 역시 단순한 맥으로 이어지는 연출되는 폭포석은 가끔 많은 분들이 탐석을 하기도 합니다만 역시 격을 갖춘, 지금 보시다시피 윗부분 수원 부분에서 굽이쳐 흐르다가 쏟아지는 폭포를 연출하고 있는 이와 같은 폭포석, 산수경의 이상적인 형을 갖추고 물길이 형성이 되면서 폭포를 이루고 있는 폭포석, 이와 같은 폭포석은 역시 쉽게 탐석되어질 수는 없는 작품입니다. 산지에서도 이와 같은 작품은 어렵사리 어렵게 탐석이 되어지는데요. 오늘 제가 이 작품을 소개해드리면서 이제 전자에도 서강 쪽에서 탐석되어진 폭포석, 팔괴리가 원산지 여기에서 탐석되어지는 폭포석, 오늘은 옥동천에서 중동면에서 원산지가 하류로 굴러서 옥동천에서 탐석되어진 옥동천 폭포석을 여러분들한테 소개해드렸습니다. 이 작품, 이 폭포석을 소개해드리는 내면에는 이쪽이 이와 같은 폭포석의 산지이므로 탐석하실 기회가 있으시면 탐석도 해보시고 좋은 석연 맺을 수 있기를 기원해드리는 입장에서 작품 속에, 수석 속에, 산지 속에 아울러 해드렸습니다. 탐석 한번 해보시고 좋은 석연 맺어보십시오. 오늘은 옥동천에서 탐석되어진 멋진 폭포석을 소개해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